2022년 7월 1일 민선 8기 청주시정이 시작됐습니다.
청주의 지리적 이점을 살려 대한민국의 중심 도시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이들을 열심히 키우고 그리고 회사 일도 열심히 할 테니 아이들을 키울 수 있는 좋은 환경으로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누가 옆에서 식구들 대하듯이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엄마들끼리만 이렇게 이야기하곤 하는데 좀 체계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청주에도 양질의 일자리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3년이 지난 지금 청주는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민선 8기 3년 청주는 더 이상 지방도시가 아닌 전국이 주목하는 도시, 타 지자체가 배우는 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시민과 함께 100만 자족도시, 글로벌 명품 도시로 가는 청주. 시민과 더 가까이 시민의 뜻대로 과감하게 실천했습니다. 청주의 진짜 변화는 시민의 목소리에서 시작됐고 청주는 달라졌습니다. 더 나은 청주를 위한 소중한 제안과 다양한 아이디어를 정책에 반영해 우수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청주의 행정은 시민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청주는 이제 일상이 꿀잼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여름이면 시원한 물놀이, 도심 곳곳에는 꽃정원, 무심천과 미호강은 시민의 품으로 돌아왔고 곳곳에 조성된 명품 황토길은 발걸음을 가볍게 합니다. 어두웠던 도시는 아름답게 빛나고 시민의 일상은 더 건강하게. 축제는 새롭고 풍성해졌습니다. 새로운 관광 랜드마크가 완성되면 청주는 365일 더 즐거운 도시가 될 것입니다. 도시와 농촌, 함께 살아나는 상생의 공간으로 변화했습니다. 원도심 고도 제한 완화로 도심 개발이 촉진되고 신청사 본격 착공과 도시 재생 사업으로 도심은 활력 있는 공간으로 탄생합니다. 유해시설 정비와 생활 SOC 확충으로 농촌은 더욱 살기 좋은 공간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농업과 농산물 판로 개척을 통해 도농이 함께 잘 사는 농촌을 만들어갑니다. 위기에도 든든한 청주, 더욱 안전한 도시로 변화. 전국 지자체 최초로 재난안전 전담기구인 재난안전실을 신설하고 상습 침수구역에는 재해 예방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가로 보안 등 신설 교체로 어두운 골목은 사라졌고 CCTV 확대로 생활안전 기반도 든든해졌습니다. 탄소 중립 실천으로 더욱 깨끗해진 청주. 맑고 깨끗한 청주 만들기 운동엔 11만 시민이 함께했습니다. 전국 최초 다회용기 공공세척센터 설치로 자원순환의 선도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도심 속 녹지 공간 확대로 미세먼지 농도는 낮췄고 시민의 건강과 삶의 질은 높였습니다. 부담은 덜고 믿음은 더하는 든든한 복지도시.
계층별 맞춤형 복지 정책으로 누구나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청주형 복지를 실현하였습니다. 출생아 수는 꾸준히 늘고 청년들은 지역에서 새로운 꿈을 키워갑니다. 경제가 멈추면 시민의 삶도 멈춥니다. 청주시는 지역 경제의 근간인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에게 가장 먼저 손을 내밀고 가장 많이 지원하며 가장 가까이에서 어려움을 함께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산업지도의 중심으로 떠오르는 청주는 2년 연속 기업하기 좋은 도시 국가브랜드 대상 수상, 국가 첨단 전략 산업인 바이오, 반도체, 2차 전지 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부상하며 34조 원이 넘는 투자 유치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도시의 경쟁력은 속도와 연결해서 좌우됩니다. 청주는 3순환로 전 구간 개통으로 어디서든 25분 생활권을 실현하고 CTX 청주 도심 통과 확장과 격자형 광역교통망 구축으로 전국 2시간, 수도권 1시간 시대를 열었습니다. 청주국제공항은 작년 458만 명 돌파로 빅5 공항으로 도약했습니다. 청주는 뚝심 있는 시정으로 전국 최고의 도시 경쟁력과 브랜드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청주가 변하는 게 눈에 보여요.
출퇴근이 확실히 빨라졌어요.
아이 데리고 놀 수 있는 곳이 많아져서 행복합니다.
네, 맞아요. 청주 기업하기 좋은 도시죠.
판로 걱정 덜었어요. 농사짓기 괜찮습니다.
초저금리 대출도 많이 받습니다. 고마워요.
집 가까이에 수영장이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청주의 변화는 이제 시민의 삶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말보다는 실천으로, 더 낮은 자세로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였습니다. 변화에 대한 시민들의 열망과 청주시의 노력이 더해져 더 좋은 청주를 만들고 100만 자족도시, 글로벌 명품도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책임지는 약속으로, 과감한 실천으로, 시민이 체감하는 성과로 청주는 지금 시민과 함께 도약하고 있습니다.